현대자동차가 삼성전자를 제치고 대학생 및 구직자들의 입사 선호도 일 위에 올랐습니다. 삼성전자는 칠 년간 지키던 영광을 현대차에 내주었습니다. 온라인 취업 포털 사람인은 대학생 및 구직자 천사백구십칠 명을 대상으로 가장 입사하고 싶은 대기업을 조사한 결과 현대차가 십사 점 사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했다고 십일 일 밝혔습니다. 이는 지난해 조사보다 무려 팔 점 일 퍼센트포인트 증가한 수치입니다. 현대차에 이어 지난 칠 년간 일 위였던 삼성전자가 근소한 차이로 이 위에 올랐고 한국전력공사가 삼 위였습니다. 이어 씨제이제일제당 공구칠구오공, 엘지화학, 기아자동차, 한국가스공사, 대한항공, 한국수력원자력, 엘지전자 등이 톱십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. 입사하고 싶은 이유를 기업별로 살펴보면 현대차, 삼성전자, 엘지화학, 기아자동차, 대한항공을 택한 이들은 높은 연봉을 첫 번째로 꼽았습니다. 한국전력공사와 한국가스공사, 한국수력원자력은 정년보장 등 안정성을, 씨제이제일제당은 의료, 육아 등 사내복지 및 복리후생을, 엘지전자는 대외적 평판 등 기업 이미지와 정시 퇴근 등 근무 환경, 조직 문화를 선택했습니다. 응답자들은 대기업에 입사하기 위해 가장 필요한 것 일 순위가 학력이라고 응답했는데 인턴 등 실무 경력, 출신 학교, 인재상 부합, 외국어 능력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.